안녕하세요, 노치입니다. 여러분들은 아이패드 케이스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필요하다, 아니면 그닥 필요하지 않다. 저는 아이패드 케이스는 필수라고 생각합니다. 패드를 보호해줄 뿐만 아니라 다양한 각도로 거치해주면 활용성이 향상되기 때문이죠. 그래서 지금까지 여러가지 케이스를 사용해 보았지만 그중 최근에 가장 만족하며 사용하고 있는 케이스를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디자인, 사용성, 가격 모두 만족스러우실 거예요. 니케 브랜드에서 출시한 마그네틱 폴리오 케이스입니다. 열한 가지 색상 전부 소개해드릴 예정이며 리뷰 후에 제가 사용할 케이스 하나를 제외하고는 추첨을 통해 전부 구독자분들께 보내드릴 계획이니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선 이 케이스의 가장 큰 특징은 삼 단 분리가 된다는 것입니다. 아이패드 본체를 감싸고 있는 케이스와 덮개, 그리고 애플 펜슬 수납 케이스까지 전부 말이죠. 따라서 탈부착을 통해 다양한 사용 목적에 따라 활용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침대에 누워서 간편하게 손으로 들고 사용할 경우에는 애플 펜슬과 커버를 전부 떼어내버리고 사용하면 굉장히 편리합니다. 덜렁거리는 커버가 걸리적거리지도 않고 분리한 만큼 무게가 줄어들었기 때문에 가볍게 손으로 휴대가 편리하죠. 저는 집에서 침대와 물아일체가 되기 때문에 대부분 뒷판만 부착한 상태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외출 시에는 가방에 그냥 넣으면 패드가 이리저리 움직이며 발생할 수 있는 스크래치가 있기 때문에 풀 커버로 장착해줍니다. 여기에 애플 펜슬이 필요하다면 추가로 측면에 마그네틱 커버를 사용하죠. 가방 안에서 완전히 보호가 될 뿐만 아니라 커피숍 등 외부 공간에서 삼 단 분리 케이스를 활용하면 정말 편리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펜슬 버클은 뒤로 이렇게 부착해 주셔도 되고, 그리고 커버를 세모 모양으로 접어 자석으로 고정시킬 수가 있죠. 여기에 아이패드를 지지해주게 되면 시청하기 편리한 각도로 견고하게 고정이 됩니다. 대부분 유튜브나 넷플릭스 같은 영상 시청할 때 활용성이 매우 좋습니다. 그리고 조금 더 낮은 각도로 거치를 할 수가 있는데요. 이때는 뒤집어서 거치를 해주시면 됩니다. 이 각도는 뭔가 필기를 하거나 애플 펜슬을 활용하기 딱 좋은 각도입니다. 제가 필기를 불편하지 않게 할 정도의 견고한 고정력에 놀라웠습니다. 물론 장시간의 필기는 다소 무리일 수 있겠으나 간단한 메모나 스케치 정도는 전혀 무리 없는 정도의 수준이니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추가적으로 요즘 쇼츠나 세로 영상을 주로 보기도 하는데 커버를 분리하면 아이패드를 자유자재로 거치할 수 있으니 참고하시면 되겠네요.
분리형 케이스는 마그네틱 결합 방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혹시 자력이 약해 커버가 견고하게 고정되지 않을까봐 걱정이 되실 수 있을 텐데요. 최고 등급의 자석을 무려 백육 모르겠고 사용하면서 자력이 약하다는 생각은 전혀 들지 않았습니다. 의도치 않게 커버가 떨어져 나가는 경우는 전혀 없었거든요. 제가 처음 구매한 케이스는 애플 펜슬 수납형 케이스였는데 사용해보고 예상치 못한 불편한 경험이 있었습니다. 바로 수납함에 애플 펜슬을 넣었는데 바로 충전이 되지 않더라고요. 제 애플 펜슬이 고장났나 싶었는데 알고 보니 이 공간은 단순히 수납만 가능할 뿐 충전은 불가능하였습니다. 만약 충전이 되는 케이스가 필요하시다면 측면이 오픈되어 있는 케이스를 구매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니케 폴리오 케이스의 경우 측면 오픈 타입입니다. 이 부분은 물론 장단점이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애플 펜슬을 충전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장점이 되겠죠. 게다가 측면이 오픈 타입이면 상단에 위치한 전원 버튼과 볼륨 버튼을 조작할 때도 걸리적거림 없이 직관적인 활용이 가능하였습니다. 사용성 면에서는 오픈 타입이 참 좋다라는 생각이 들었죠. 반면 손상에 대한 걱정이 되는 것도 사실인데요. 제 경험상 다양한 환경에서 한 달간 사용하였지만 패드 측면에 발생한 스크래치는 없었습니다. 케이스가 아이패드보다 이 밀리미터 정도 크게 설계되면서 주변 스크래치로부터 보호해주는 역할을 해주기 때문이죠. 게다가 케이스의 안감은 부드러운 스웨이드 재질을 적용하여 접촉면에 대해 스크래치로부터 안전하게 보호가 됩니다. 당연히 커버를 열고 닫을 때 스마트 커버 기능이 적용되어 있고요. 이 케이스는 다양한 색상으로 출시되어 여러분들의 선택폭이 넓습니다. 총 열한 가지 색상으로 출시되었으며 보여드리자면 라벤더 퍼플, light gray, midnight green, 블랙, pink sand, sky blue, navy blue, mint green, charcoal gray, yellow, 화이트 색상이 있죠. 저는 제 패드가 보라색이기 때문에 깔맞춤을 위해 라벤더 퍼플을 메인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쁘죠? 보라색 패드를 가지고 계시다면 라벤더 퍼플 정말 적극적으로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하지만 색상은 개인의 취향이니 여러분들의 선택에 맡기도록 하겠습니다. Light gray, pink sand, sky blue, navy blue, yellow 다섯 가지 색상에 대해서는 만 사천팔백 원, 이외에 여섯 가지 색상에 대해서는 만 구천팔백 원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케이스를 사용하면서 한 가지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었는데요. 세로 모드를 안정적으로 거치할 수 없다는 부분이었습니다. 물론 분리형 커버를 활용하면 아이패드를 이렇게 세로로 거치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견고하게 거치된다는 느낌이 아닌 그냥 거치대 위에 올려놓는 방식이기 때문에 흔들림에 취약하였죠. 게다가 각도도 영상 시청하기 적절한 각도는 아니었습니다. 추후에는 자력을 활용하여 조금 더 견고하게 고정할 수 있는 방법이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였습니다. 자, 오늘은 니케의 아이패드 케이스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결론적으로 만약 여러분들께서 디자인, 사용성, 가격 세 가지 모두를 만족하는 아이패드 케이스를 찾으신다면 오늘 소개해드린 마그네틱 폴리오 케이스를 사용해보시는 것은 어떠실까요? 꼼꼼히 알아보시고 합리적인 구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영상 초반에 언급드린 케이스 나눔은 댓글에 아이패드 미니 식스를 가지고 계시다고 언급해주시면 구독자분 중 추첨을 통해 하나씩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총 열 분이 되겠네요. 색상은 랜덤 발송이며 구독과 많은 응원의 댓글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노치였습니다.